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오이팔 아이 외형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상세적으로 세부적으로 안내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이란 점은 감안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이팔 아이 BMW 오이팔 아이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그 오이, 오 시리즈가 일곱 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뭐 무난하다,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걱정 안 하시고 사실 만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방송 중에 옆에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 그 울음소리가 날 수 있는데 방송 끝날 때 강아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강아지 소리가 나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천십이 년 칠월 등록 차량이고요. 칠만 팔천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오 시리즈 에프 십오 오이팔 아이입니다. 출고가가 이게 한 팔천 정도 보셔야 되겠죠. 완전 무사고급인데 뒷펜더 쪽 하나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양호한 차, 앞으로도 걱정 안 하실 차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천십이 년 칠월 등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백 킬로미터입니다. 어, 성능 검사 결과는 아주 다 양호하고요. 무난한 차, 바로 지금 오늘 입고된 차량입니다. 차량 사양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아, 등록까지 한 팔천만 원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되고요. 차량 성능은 이백사십오 마력, 자동 팔 단, 제로백은 육 점 팔, 육 점 삼 초, 어, 휠은 십팔 인치 휠, 축거가 중요하죠. 지금 보세요. 앞타이어 중심축하고 뒷타이어 중심축, 이게 축거라고 하는데 이 축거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차 보실 때 승차감을 따질 때는 이 축거를 보셔야 돼요. 승차감과 연관, 연관되는 부분은 축거다. 그래서 승차감이 제가 여태까지 겪어본 차, 타본 차 중에 승차감이 제일 좋은 게 에쿠스 리무진입니다. 실제 한번 타보세요. 뭐가 틀리나. 축거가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리가 넓다는 거죠. 앞바퀴와 뒷바퀴의 그 간격, 간격이 넓다는 거. 그 이 차는 후륜구동이고요. 어, 서스펜션은 multi-link 코일 스프링입니다. 요 정도 뭐 차량 사양에 대해서 그냥 말씀드리고요. 차는 이천십이 년식인데 깨끗해요. 지금 세부적으로 하나씩 좀 가까이 외판부터 좀 봐드릴게요. 외판은 상품화하면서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이 차 소개가 끝나면 뒤에 라이브 방송은 요 차만 해드리고요. 여섯 대는 추가로 영상을 촬영해서 뒤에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기스는 약간 있습니다. 휠 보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tread는 아주 양호, 아주 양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 타이어, 뒷 타이어 네 짝 전부 다 다 양호하고요. 자, 여기서 맨 앞에서 센서가 측면에도 있다는 거 보시고요.
자, 전면에서 차량을 보시면 칠 시리즈인지 오 시리즈인지 구분이 안 가요, 사실. 근데 뒷모습에서는 오 시리즈라는 게 확연히 나오죠. 앞모습 보고는 칠, 예, 반갑습니다, 이수만님. 자, 칠 시리즈나 오 시리즈나 이 차량 앞에서 봤을 때 헷갈린다는 거. 단지 요거 데코 라인 넣었잖아요. 요거, 요거를 보고 저희는 판단을 하는데 일반인들은 칠 시리즈인지 오 시리즈인지 앞에서 보고 봐서는 몰라요. 똑같습니다. 덩치도 크고 모양도 크고 오 시리즈 가격은 칠 시리즈의 절반 가격 수준 팔천만 원대니까요. 자, 뒷모습 한번 상세하게 볼게요. 자, 칠 시리즈하고는 틀리죠. 근데 모르시면은 머플러 같은 거 보고 아, 판단이 가죠. 아시는 분들은. 이거 떼어버리면 오이팔 아이를 떼어버리면은 칠 시리즈 이게 잘들 모르시는 게 BMW 오 시리즈, 칠 시리즈를 에, 보시는 분들 모르시죠. 측면에서 한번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공간이, 공간이 이렇게 넓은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넓은 자리로 가져와 봤는데요. 네, 차량 뭐 자세 좋고요. 디자인은 뭐 벤츠를 선호하시는 분들 계시고 비엠더블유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비엠더블유가 디자인은 좋다. 근데 내부 디자인은 또 벤츠가 좋고요. 자, 저는 라이브 방송하다 보니까 일 인 방송으로 하다 보니까 그 조명 같은 게 조금 부실해요. 이런 부분은 좀 양해를 구하고요. 자, 시동 걸어보고 내부 보고 이렇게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버튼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버튼들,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조그 셔틀 버튼, 이게 압축도는 안 돼요, 오 시리즈가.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니 당연히 전동 시트겠죠. 자, 문을 닫고요. 자, 실내 등을 한번 켜 볼게요. 차마다 버튼이 다 틀리다 보니까요.
자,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 선택 버튼, 설정 선택 버튼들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스위치들 보이시죠? 컵홀더 보이시고요. 컵홀더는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에어컨 종류, 그 다음에 라디오 방송 주파수 선택 버튼들, 모드 선택 버튼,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전화기 수신 버튼, 뭐 핸들 리모컨 버튼은 뭐 직접 사용을 해 보셔야 아실 테고요. 음, 라이트 선택 버튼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씨엠 룸미러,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이 채널 블랙박스, 썬루프, 있을 건 다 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뒷좌석, 앞좌석에서 보는 뒷좌석. 자, 여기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된 시동 걸면 세팅된 위치로 핸들, 의자 다 움직이고요. 지금 시동 걸었습니다. 기어봉이 전자기어봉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전자기어봉이 편하죠. 파킹 버튼이, 아니 그 중립 파킹 모드 버튼이 기어봉에 있습니다. 기어봉 앞에 있는 그 에쿠스가 있는데 그건 좀 불편했었죠. 불편하고요. 이 차는 어, 전자기어봉이기 때문에 그런 편리감은 있습니다. 자, 후진 기어 넣어 볼게요. 계기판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칠만 팔천백 킬로미터, 칠십육 킬로미터. 엔진 그 주행거리가 연식에 비해서 연 일만 킬로미터를 타지를 못했네요. 이천십이 년 칠월 등록이니까 십 년이 지났, 꼭 십 년이 지났는데, 에, 일 년에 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못한 차. 이런 차들이 엔진이 깨끗해요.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시트 한번 보시죠. 시트는 사용감이 동승석 그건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 그냥 깨끗한 게 아니라 아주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없어요. 사용감 없고요. 선루프 작동 잘 됐고요. 에어컨 작동 제가 테스트 했고요. 주행 테스트 했고요. 주행 테스트는 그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언제든 편하게 주행 테스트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내방하셔서 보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죠. 저기 한 제가 감각적으로는 삼 미터 앞에 본네트 바로 앞에 보입니다. 영 킬로미터 신하고요. 오이공디에 비해서는 오이팔 아이가 좋죠. 심 마력수가 높습니다. 동승석까지 보여드렸고요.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운전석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이제 그 겉면, 표면 이게 까지거나 이래서 색상이 이제 그 하얗게 드러나는 그런 부분은 일체 없고요. 좀 여기 자꾸 운전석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제 내릴 때, 탈 때 쓸려면서 여기는 이제 주름이 좀 잡혀 있어요. 보다 깨끗하고요. 네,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순정 매트 그대로 깔려 있습니다. 아, 트렁크 스위치가 이 차가 여기 있어요. 네, 열렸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면 핸들 열선 스위치, 그 다음에 핸들 전후 후방 방향 조정 상하 조정 버튼이고요. 버킷 시트고요. 버킷 시트는 뭔지 아시겠죠? 설명을 별도로 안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물건이 떨어져서 잠시. 자, 뒷좌석 열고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인 방, 일 인 방송, 일 인 설명, 일 인 뭐 다 하다 보니까 이게 조명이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요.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조만간에 <laughs> 이 그 서포터를 좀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나름 일 인 방송이란 그 중요성도 꽤 상당히 무시할 바는 아니죠. 오 시리즈 찾으시는 분들, 칠 시리즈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육 시리즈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오 시리즈 차는 대형차이면서, 자, 칠 시리즈에 비해서 총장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짧습니다. 트렁크 보시고요. 트렁크 넓죠? 상당히 넓습니다. 뭐 에쿠스 저리 가라. 오 시리즈인데, 오 시리즈인데 트렁크가 이렇게 깊다는 거. 자, 실내가 뒷면에서 저 앞면까지 일 미터는 된다는 거. 좌우폭은 내가 오른쪽 어깨를 대고 왼쪽 팔이, 왼쪽 팔 길이보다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제가 거의 작긴 하죠. 근데 아주 작은 키는 아니에요, 사장님. 여러분들, 고객님들. 자, 공구함 일부 여기 들어있고요. 또 삼각대 들어있습니다. 오이팔 아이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외판 기스는 다 손을 봐서 깨끗해요. 그리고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차는 삼 일 내 반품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를 구매를 하셨어요. 구매를 하셨는데 받아서 이틀을 사용을 해봤는데 마음에 안 들어. 단순 변심이 생겼어. 아, 내가 다른 차로 좀 바꿔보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 손해 없이 취득세, 등록세 손실 없이 교환해 드리거나 거래 취소를 해드립니다. 이걸 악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분 저런 분 다 계시는 게 세상이니까. 대신 반납만, 만약에 거래 취소하신다 그러면 반납만 똑바로 해주시면 돼요. 반납 비용만, 반납 비용은 부담해 주셔야 되죠. 예를 들어서 대구에서 이거 대구에서 가지고 가셨다 하시면은 대구에서 여기까지는 되돌려오는 비용은 부담해 주시되, 제가 손실 보는 그 주행거리 늘어난 거 성능 검사 재 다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백 킬로미터가 초과되면 성능 검사를 다시 받아야 돼요. 자, 본넷 열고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소개가 끝나면 여섯 대는 총 일곱 대 소개해 드릴 건데, 오이공 디, 오삼공 아이, 오이팔 아이 해서 여섯 대를 추가로, 일곱 대를 추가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추가 소개 드리는 그 이 차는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을 드리고요. 그 나머지 차량들은 그 별도로 촬영해서 뒤쪽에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엔진룸이요. 엔진룸 열고 엔진룸 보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뭐 휀다 교환이라든가 앞에 뭐 자질구레한 교환 수리 같은 거 일체 없습니다. 엔진 소리 휘발유라 양호하죠. 근데 이 차가 제가 오천 씨씨급을 들었을 때, 삼천 씨씨급을 들었을 때 소리는 틀림없이 틀려요. 여러분들도 그거 아셔야 돼요. 지금 이 소리는 오이팔 삼천 씨씨, 그러니까 그랜저 삼천 씨씨급 그 엔진과 똑같습니다. 소리가 그렇게 틀린 점 없습니다. 옆에 강아지 계속 좀 와서 봐달라고 낑낑대네요. 제가 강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송 마지막에. 엔진룸 깨끗해요. 엔진 소리 깨끗하고요. 만점이라고 하시면 돼요. 만점. 만점은 아니죠. 십 년이 지났는데. 에이, 이게 부족한 감이 없다. 그런 뜻으로 설명드렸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아이고, 덜 다쳤습니다. 눌러주면 닫히고요. 차량 대충 다 보셨습니다. 천오백에서 천육백 정도 보시면 되는데 그 중간값으로 하겠습니다. 가격 괜찮은 거예요. 시세가 천육백 정도로 보시면 되세요. 이 차 오이팔 아이 휘발유, 램프, 라이트 깨끗하죠. 엔진 소리 깨끗하죠. 앞에서 보면 대형 차량 모습 그대로 선루프 있고요. 단지 뒷모습은 오 시리즈라는 거, 오 시리즈 맞죠? 여기다 칠자 붙이면 칠 시리즈가 될 수도 있겠는데 머플러 있죠? 어, 머플러가 오 시리즈 머플러잖아요. 속일 수는 없어요. 자, 깨끗하죠? 탐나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천십 년이 넘으면 국산차도 그렇고 천만 원이 넘는다 보시면 되세요. 그랜저 에이치지 뭐 이 가격보다 조금 낮고요. 그 다음에 제네시스 이천십이 년식이면 이 가격대고요. 그러면 외제차는 여러분들이 거리감을 두시는 것이 고장 문제, 고장나서 아주 곤욕 치르는 거 아니냐. 이 차 경우는 앞으로 십 년 동안 고-, 곤욕 치를 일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어, 그럴 일이 있으면 저한테 항의하셔야죠. 자, 이 정도, 어, 방송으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나머지 여섯 대는 별도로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뒤쪽에 첨부를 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여태까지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방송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 감사드립니다. 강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아지요. 예, 댓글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일만 있으세요.